저는 온전한 마음으로 걸으오리다.
저는 온전한 마음으로 걸으오리다.
자애와 정의를 제가 노래하오리다. 주님, 당신을 찬송하오리다. 흠없는 길에 뜻을 두리니 저에게 언제 오시리까?
저는 온전한 마음으로 걸으오리다.
저는 집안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걸으오리다. 불의한 일을 제 눈앞에 두지 않으오리다.
저는 온전한 마음으로 걸으오리다.
제 이웃을 몰래 헐뜯는 자, 저는 없애버리고 거만한 눈, 오만한 마음, 저는 참지 않으오리다.
저는 온전한 마음으로 걸으오리다.
제 눈은 이 땅에 진실한 이들에게 머물리니 그들이 제 곁에 살고 흠없는 길을 걷느니 그런 이가 저에게 시중을 들리이다.
저는 온전한 마음으로 걸으오리다.